집 지을 때 이런 게 있어요. 제가 그 우리 방 팀장도 있지만 내가 다 열에 아니 백에 아흔아홉 가지는 다 만족한데 하나 부족한 게 뭐 있는데 음. 전부 다 안 가시고 너무너무 좋다고 했던 굉장히 호응이 좋았어요.
굉장히 그 전원주택 꿈꾸시는 분들한테는 어, 굉장히 좀 기감도 되고 또 굉장히 좀 부러워하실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로하스홈의 홈런볼 방봉석 팀장입니다. 저희 로하스홈에서 집을 지으신 지 십 년 되신 건축주분을 모시고 진솔한 주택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지금 이제 주택이 한 채인 것 같으면서 또 별채로 연결이 돼 있어서 한 집이라고 해야 될지 두 집이라고 해야 될지, 예, 굉장히 이제 재밌게 설계하셨는데 별채를 이렇게 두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예. 예, 그 저희 집사람도 그렇지만 저도 이제 직장 생활을 이제 쭉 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인들이 좀 많잖아요.
음,
그래서 지인들이 좀 놀러 오면은 뭐 또 바로 보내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단독 공간을 좀 만들면 어떨까 이래가지고 한 일 박 하면서 얘기도 좀 많이 나누고 이렇게 하면 좀 좋지가 않을까 이래서 생활 보호도 좋고 이래서 별채를 독립 공간으로 해서 짓고 그 사이에 이제 중정이라는 걸 넣어서 같이 또 본태랑 또, 예, 이, 이, 이 왕래하게끔 이렇게 해서 설계를 하면 어떨까 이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짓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네네네. 복도로 자유롭게 왕래가 되게끔. 네네네. 음. 뭐 지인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크실 것 같아요.
아, 그럼요.
<laughs>
지금 보시면은 정원도 좀 이렇게 좀 좋고 그런데 뭐 펜션 놀러 갈 분들도 지인들 이제 와서 일박 해가면서 얘기도 좀 많이 나누고 이러느냐고 활용도 면에서는 대만족입니다.
네네네. 음, 음, 음.
예, 예, 예.
집 지을 때 좀 이야기를 잠깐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 집 지을 때 이런 게 있어요. 제가 그 우리 방 팀장도 있지만 내가 다 열에 아니 백에 아흔아홉 가지는 다 만족한데 하나 부족한 게 뭐 있는데, 야, 그 당시에 방 팀장이 창고를 서-, 지었으면 하는 거를 얘기를 안 해줬을까?
음, 음, <laughs> 음,
난 그게 로하스홈이 집을 질 때 창고까지 같이 지어줬으면 진짜로 좋았을 것 같아요.
음. 아, 아이고.
어, 창고를 권장해 줬으면.
음.
근데 처음 건축주들이, 예비 건축주들은 그런 걸 잘 모르거든요.
음, 아무래도 전원 생활이다 보니까 창고 이런 공간이, 어,
예, 예. 그런 창고, 창고 공간이 진짜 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제가 어떤 지인들이 집 질 때는 음. 이 정원 쪽에 전기 배선을 좀 깔아둬라.
음.
나중에 필요할 것이다. 이래가지고 전기 배선을 꼭 깔게끔 해줘요.
네네.
요즘 암만 태양광이 발전을 해서 그리고 전기가 들먹고 이래도 꼭 전기 전선이 필요라는 이런 등이 좀 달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런 면에서 이제 그런 거 해주고 싶고, 요즘 최근에 느끼는 거는 저희 집은 이제 주재영 소장이라는 분이 이제 이렇게 해서 주관해서 지었는데 십 년이 됐는데도 특별히 뭐 중요한 하자가 있어서 이렇게 뭐 부르진 않았지만은 꼭 필요할 때가 있어요.
네네네.
그런 거 하나까지도 아직도 주재영 소장한테 전화하면은 그 전문가를 이렇게 보내주고 해요.
음. 와서 또, 예.
물론 뭐 지금은 에이에스 기간이 지났으니까 뭐 그에 따른 비용은 들이더라도 우리 같은 사람이 어디 가서 막 찾아보고 그런 거는 예, 일일이 찾아보기가 힘든데 뭐 전화 하나만 한 통만 하면 어, 주소장이 이렇게 에이에스 팀을 보내주니까 그런 면에서 엄청 좀 좋더라고요.
그렇죠. 일일이 찾아보려면 힘드니까. 음. 네네네.
로하스홈이 특히 그런 거는 더 강자 아닌가, 업계에서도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도.
아, 예. 또 그 코로나 시기 때, 어, 제 기억으로는 이천이십일 년인가, 예, 그때 그 아드님 결혼식을, 예, 지금 이 정원에서, 예, 야외 결혼식으로 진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 결혼식 때 이야기 <laughs> 좀 잠깐, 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야, 그 요즘은 small wedding, small wedding에서 젊은 이런, 어, 친구들한테 많이 유행이 되고 이제 스몰 웨딩을 어, 하는 추이지만서도 어, 어, 그렇죠.
음, 맞습니다. 예. 제 지인분도 카페에서 이렇게 결혼식을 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신랑 신부 측 한 삼십 명에서 토탈 한 육십 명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아, 많이 왔어요.
음, 예.
그날. 뭐 그냥 한 백이십 명 이상이 왔는데, 우리가 일반 식장 같은 경우에는 밥만 먹고 가고 막 얘기만 하고 하는데, 여기서 나니까 이 <laughs> 로테이션이 안 되는 거야.
음, 그렇죠. 음,
전부 앉아서 좋으니까, 어, 한 두 시간 이상을 전부 그냥 개인 얘기하고 이러면서 너무 좋게 끝났어요.
<laughs> 음, 음.
하여튼.
굉장히 정감 있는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예.
뭐 보통, 예, 저희도 결혼식 가면 눈도장 찍고 바로 식당으로 <laughs> 밥 먹으러 가는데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을 것 같고요.
예, 너무 좋았고, 예. 예. 어. 예. 예. 어, 그리고 저희 땅이 좀 넓으니 뒷공간도 많이, 집 뒷공간도 넓어가지고, 하여튼 테이블이 전부 꽉 차가지고 그때 결혼식 때 전부 다 안 가시고 너무너무 좋다고 했던 굉장히 호응이 좋았어요.
음, 음, 음.
예.
굉장히 그 전원주택 꿈꾸시는 분들한테는 어, 굉장히 좀 기감도 되고 또 굉장히 좀 부러워하실 것 같아요.
예. 음. 예.
왜냐하면 이렇게 어, 본인의 어떤 예쁜 집 짓고 멋진 정원 꾸며서 아니, 내 자식을 내 집에 정원에서 결혼을 시킬 수 있다는 건 정말 아무나 못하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음, 음, 음.
예.
전원주택을 이렇게 지어서 살다 보면 우리가 숙제 같은 게 매일 요게 주말에 애래 그게 숙제같이 좋아요.
네네네.
편하고 할 일이 있어요.
음. 음.
뭐 하다못해 뭘 꾸미고 터밭을 가꾸고 주말에 그럼 시간이 잘 가거든요.
네네네.
그럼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전원주택이 좀 그래도 좋지 않을까.
음.
저는 그런 아파트도, 아파트도 꽤 많이 살아봤죠. 팔십오 년도부터 쭉 해도 아파트도 한 이십 년 이상, 삼십 년 가까이 살았지만은, 예.
음. 어, 이 주택으로 오기 전에는 아파트 생활만.
그렇죠. 아파트에서 쭉 생활했죠.
네네.
제가 그 팔십팔 년도부터, 어, 어, 여기 십 년 전까지는 쭉 아파트에서 생활했지만은 장단점이 있겠지만은 또 그리고 조금은 부지런함이 필요하겠지만은 전원주택이 그래도 좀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전원주택을 지을 때도 좀 더 신뢰감 있고 이렇게 개인업자들한테도 많이 짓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지금도 들어보면 이런 사후 관리 같은 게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그런 면에서는 좀 브랜드, 뭐 예를 들어서 이름 있는 회사, 그것도 괜찮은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예.
네네네. 어, 오늘은 이천십오 년에 저희 로하스홈하고 인연을 맺으셔서 여유로운 삶을, 예, 지내고 계신 건축주님 모시고 진솔한, 예, 삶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 또 더 좋은, 예, 더 알찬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하스홈의 홈런볼 방봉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안녕.